네, 안녕하세요. 라니의 파이프라인입니다. 네, 코인원에서 시행하는 코인 이벤트 소개해드리고자 하는데요. 크로스 airdrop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기간은 25일 금요일부터 8월 14일 목요일 23시 59분까지 시행하는데요. 이벤트 1, 2는 8월 20일 수요일날 지급이 되고요. 이벤트 3, 4는 8월 6일, 13일, 20일 수요일날 리워드가 지급된다고 합니다. 이벤트 당첨자에 한하여 개별 안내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벤트 참여 조건이 있는데요. 고객 확인 및 신한은행 계좌 연동 완료하셔야 되고요. 마케팅 수신 모두 동의하셔야 됩니다. 이벤트 기간 내 위 조건을 모두 충족 시 자동 참여됩니다. 이벤트 첫 번째인데요. 크로스를 순입금하고 선착순 거래하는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참여 조건 충족 및 이벤트 기간 내 150 크로스 이상 순입금 및 1회 이상 거래한 회원 선착순 1000명인데요. 1인당 100 크로스를 지급하고 총 10만 크로스를 airdrop하는 그런 리워드를 이제 지급한다고 합니다. 근데 일단 순입금 하는 순간 이제 차트가 하락이 되면 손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좀 더 이제 안정적인 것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벤트 1은 추천드리진 않고요. 오히려 이벤트 2를 추천을 드리는데 연속 거래했을 경우에 엔빵 airdrop 이벤트로 100% 당첨이 되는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참여 조건 충족 및 이벤트 기간 내 코빗에서 3일 연속 1일 10만원 이상 크로스 거래한 회원에게 해당되고요. 3일 연속 10만원 이상 거래를 해야 됩니다. 매수, 매도 다 포함이고요. 리워드는 총 7만 크로스, 이거를 균등 분할 지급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벤트 3이 있는데요. 슈퍼 위크 거래 랭킹전 이벤트입니다. 대상 및 조건은 이벤트 참여 조건 충족 및 이벤트 기간 내 매주 크로스 누적 거래 금액 상위 1등에서 300등 차등 지급하고요. 주차별 대상자 산정 기간은 1주차는 7월 25일부터 31일까지 총 7일간이고 2주차는 8월 1일부터 8월 7일까지 총 7일간, 그리고 3주차는 8월 8일부터 14일 총 7일간입니다. 리워드는 27만 크로스고요. 1, 3, 1에서 3주차 각 9만 크로스씩 지급된다고 합니다. 여기 한번 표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이벤트 4도 있어요. Lucky Draw Week 이벤트인데요. 이벤트 참여 조건 충족 및 이벤트 기간 내 매주 1회 이상 크로스 거래한 회원 주차별 추첨 500명에게 총 1,500명에게 지급하는 건데요.
리워드는 40 크로스라고 합니다. 이벤트 유의사항 꼼꼼히 살펴보시고 혜택만 받아가 보시길 바랄게요. 본 이벤트는 이벤트 리워드 지급 시까지 고객 확인이 완료된 코빗 개인 회원을 대상으로 합니다. 고객 확인이 불가능한 만 19세 미만 외국인, 비거주 내국인 및 코빗 이용 제한 회원은 본 이벤트에 참여가 불가합니다. 본 이벤트는 8월 14일 23시 59분까지 이벤트 참여 조건이 충족되어야 하며 리워드 지급 시점까지 유지되어야만 이벤트 혜택 제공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 외에 여러 가지 유의사항 있으니까 꼼꼼히 살펴보시고 혜택만 받아가 보시길 바랄게요. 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강력 추천하는 이벤트는 앞서 보여드린 바와 같이 엔빵 airdrop 이벤트입니다. 3일 연속 1일 10만원 이상 거래해 보시고요. 100% 리워드 지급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예. 오늘도 시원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정말 무더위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